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황소가 밭갈듯이 천천히 더디감을 지향하는 옛날식 한문서당, 아, 우경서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에, 오늘은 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에, 의난병을 어, 치료하는 방법 중에 에, 여섯 번째 에, 방법에 대, 대, 대해서 에, 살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이 에, 의난병을 풀어나가야 할 것인지 에, 큰 관건이 아닐 수가 없겠죠. 아, 자, 보실까요? 아, 여섯 번째, 참관, 참관 탈애 법이라. 참관하고 탈애하는 법이다. 참자는 왼쪽에, 아, 오른쪽에 도끼균이 들어가서 도끼로 목을 베다, 참수하다, 참이죠. 참형에 처하다, 아, 목벨 참, 목을 벤다. 어디에서? 관, 관문 관자입니다. 관문관. 그 관문에서 어, 적군들의 에, 적을 기다리고 있다가 어, 어, 치는, 어, 목을 베는 그와 같은 작전을 구사해야 된다. 다음에 탈애, 탈자는 빼앗을 탈, 큰 대자에 새추자에 발톱, 어, 마디촌이 들어가서 큰 새가 어, 발톱으로 어, 빼앗는다. 아마도 그 어, 독수리가 사냥하는 기법에서 어, 착안한 것 같습니다. 빼앗을 탈, 빼앗는다 이 말이죠. 어, 애자는 에, 언덕은 언덕인데, 에, 언덕은 언덕인데 아주 비좁은 어, 골목, 어, 협곡, 어, 좁을 애자죠. 좁을 애. 에, 좁은 통로, 좁은 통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우리가 아, 목표로 하는 의난병을 어, 물리쳐야 할 어, 적의 대상으로 봤을 때 마치 뱀의 목을 어, 어, 뱀의 목을 어, 움켜줘서 힘을 못쓰게 만들듯이 그와 같은 어, 획기적인 에, 에, 강력한 음, 방법을 구사할 필요가 있다. 아, 그 방법이 바로 아, 이것은 직접 적을 때려잡는, 예, 지금까지는 어, 그 정기를 보한다든지 이와 같은 간접적인 방법이었으나 이것은 직접 예, 적을 맞닥뜨려서 적의 급소를 급소를 쳐서 어, 목숨을 어, 적을 어, 에, 경멸시키는 어, 그와 같은 어, 공격적, 에, 적극적인 에, 방법에, 에, 방법에 해당하는 그와 같은 전법이 되겠습니다. 에, 참관, 탈애, 관문과 좁은 어, 협곡에 에, 기다리고 어, 숨어 있다가 에, 목을 베고 빼앗아 버리는 어, 그와 같은 전법이다. 그래서 참관탈애법이야 라고 이름을 붙였네요. 자, 보실까요? 의난병증 구연분류 제사기 성실 정기 미세적 정형하 정황하 가응용 본법이라. 의난병증이 오래도록 연장되면서 낫지 않을 때에 제사기 성실, 사기가 성실할 때에, 사기가 아직 왕성하고 실할 때, 아주 실할 때, 성실, 왕성하고 실한 겁니다. 꽉 찬 겁니다. 그 기운이 사기가 여전히 왕성하고 실할 때에 치료할 수 있는 방, 방법이죠. 또한 정기 미쇠적 정황하에, 정기는, 정기는, 정기가 아직 미, 쇠할 쇠, 아직 쇠하지 않은 정황 아래에 있을 때에 제자는 이런 어떠한 상황을 나타내고 뭐뭐 할 때의 제자입니다. 사기가 성실한, 성실하나 정기는 아직 쇠하지 않은 정황, 징황, 징황, 상황입니다. 정황, 상황 아래에 있을 때에 그 응용, 응용할 수 있다. 본법을 응용해 볼 수가 있다. 에, 이 착안점은 이 정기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일 때에 가능하다는 얘기죠. 정기가 아주 쇠한 상태에서는 자기의 기운을 다하기 때문에 섣불리 이런 공격을 할 수는 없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의난병증 구연분류 제사기 성실 정기 미세적 정황하 가응용본법이라. 서영태죠. 태. 서영태. 에, 태반할 때 태자입니다. 서영태 제 집병불필고 기론, 집병불필고 기론 중에 증지출 의자 주저 불감하약 매치 이오 병인적 정황.
서영태라는 선생님이죠. 서영태 선생님. 서영태 선생님은 제 어디 중에 이러이러한 의논을 펼쳤는데 그 의논 중에서 이런 뜻입니다. 치병함의 병을 치료함에 불필 반드시 뭐뭐 할 필요는 없다. 불필 부분 부정이죠. 반드시 돌아볼 고, 돌아볼 고자죠. 오른쪽에 있는 머리가 뜻을 나타내서 고 하는 겁니다. 뒤를 돌아보는 것을 고, 고려하다. 뒤돌아보는 겁니다. 고. 한 번, 한 번쯤 더 뒤돌아 생각해 보시, 주시기 바랍니다. 고자입니다. 회고하다 할 때 고자죠. 반드시 돌아볼 필요가 없다. 무엇을? 꺼림을, 꺼려하는 것을, 꺼려하는 것을 염두에 둘 필요가 없노라 라는 것에 대한 논이 있어요. 병을 치료함에 있어서 반드시 꺼려하는 사항을, 금기사항을 염두에 둘 필요는 없노라 라는 것에 대해서 논한 거, 논한 글이죠. 그 글 중에 증 일찍이 지출 가리킬 지 손가락지 가리켜냈다, 지적해내었다. 의자들이 주저한다, 주저주저한다. 예, 주저를 보면은 왼쪽에 발족이 들어가서 예, 서, 에, 머뭇거리는 것을 주주주 저저저 해서 주저입니다. 주저, 머뭇거릴 주자입니다. 의자들이 주저주저 머뭇머뭇 한다. 주저주저 하면서 불감하약, 불감, 감히 뭐뭐하지 못하다. 감자는 무릅쓸 감자죠. 예, 생명을 무릅쓴다든지 위험을 무릅쓰는 걸 감, 감, 용감하다. 감히 이놈, 감히 누구 안전이라고 감, 무릅쓸 감자입니다. 감히 뭐뭐하지 못하다. 하약, 하약을 쓰지 못한다. 하약은 그 공화시키는 약이죠. 어, 우리 몸을 씻어내고 우리 몸에 에, 기를 어, 쏟아내는, 어, 즉 쉽게 얘기하면은 자동차에 엔진, 엔진 기름이 있으면 기름을 다 쏟아버리는, 그래서 어, 힘을 쓰지 못하게 한, 하는 그와 같은 에, 에, 경우가 될 수 있는데, 에, 조심스럽게 써야 되는 약이죠. 꼭 필요할 때만 사용하는 건데, 하약을 공화시키는 약을 감히 쓰지 못한다. 쓰, 쓰지 못하여 매치 매번 이르게 되노라. 이오 병인적 정황이라. 에, 이자는 남길 이, 주다 이, 왼쪽에 조개 폐자가 들어가서 폐물을 주는 것을 이라고 합니다. 오점을 남긴다 이 말이죠. 병인에게, 환자에게 오점 잘못을 남기게 되는 정황에 이르게 된다 이 말이죠. 우리가 에, 때로는 에, 그 에, 무서운 그 공화약 같은 것을 과감하게 사용할 필요도 있다. 서영태 제치병 불필 고기론중 증, 지출, 의자, 주저, 불감하야, 매치, 이요, 병인적 정황. 서영태는 병을 치료함에 반드시 금기사항을 염두에 두, 둘 필요는 없다라는 것을 외친 논중에 일찍이 지적해내기를 의자들이 주저주저 하면서 머뭇머뭇하면서 감히 통화시키는 약을 사용하지 못하여 매번 병인에게 잘못을 남겨 끼쳐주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된다. 여기병 유담음 반거 수기범람 어혈저색 적체응고 등 증자의 일때에는 줄려, 줄려 거사적 방약 가히 과감 응용이라. 자, 해석이 되나요? 자, 여 가령 그 병이 그 병이 유 있다 이 말이에요. 담음이 반거하고 있고 수기가 범람하고 있으며 어혈이 저색되어 있고 적체가 응고되어 있는 등등의 증, 어, 과 같은 것이 있을 때는 준여 엄준하고 매섭게 사나울렸자죠. 높을 준, 엄준하고 매섭게 거사, 에, 에, 사기를 제거시킨다. 거사, 에, 제거할 거자죠. 사기를 제거시키는 방약을 어, 가히 과감 응용이야. 가히 과감하게 과감하게 응용해 쓸 수 있는 것이다. 가능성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이럴 때에는 이 워낙 그 독한 사기가 머물러 있을 때에는 어지간해서는 이 독한 사기를 빼내기가 어려우니까 아주 사기를 제거시키는 아주 매서운 약을 응용해서 과감하게 쓸 필요가 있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병유 담음 반거, 가령 그 병이 있을 유 이러이러한 상황에 있다. 담음이, 담과 음이, 음이라는 것은 물커덩 물커덩한 그런 물질이 물이, 음이죠. 예, 담음이 반거하고 있어요. 반거, 반거. 자, 뜻을 새겨야 되겠죠. 반거. 자, 반이 뭐냐? 반자는 쟁반반, 소반반자예요. 소반반. 소반, 쟁반반, 소반반. 예, 밑에 있는 그릇, 그릇명이 뜻을 나타내서 그릇은 그릇인데 그릇이에요. 한자에서 여기에 들어간 거는 무슨 뜻을 나타낸다? 그릇과 관련된 그릇. 그릇인데 반반한 그릇이죠. 소반, 쟁반, 넓적한 그런 것이죠. 반, 반, 중국말로는 반.
다음에 거자는 발족이 들어가서 발을 웅크리고 걸터 앉을 거, 오른쪽에 있는 거자, 에, 살다 거자가 음을 나타냈어요. 웅크리고 걸, 걸터 앉아 있는 거를 거라고 그래요. 거, 거, 아, 주, 주, 사성이에요. 주, 반주, 반주가 되는 반, 반, 주, 반주. 반주라는 것은 에, 이렇게 그 뱀이 또아리를 틀고 이렇게 에, 에, 웅크리고 앉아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죠. 에, 자리를 에, 차지하고 있는 상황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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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거, 반거입니다. 반거. 우리말로도 이 반거라는 말이 많이 쓰여요. 에, 에, 자기가 주인인 것처럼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반거라고 합니다. 담음이, 담음이 반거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에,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어떤 위치에 또아리를 틀고 있듯이, 뱀이 또아리를 틀고 어, 도사리고 있듯이 담음이 반거하고 있으며, 그 다음에 수기가 범람해, 에, 수기 마치 홍수난 것처럼 수기가 범람, 넘칠 범, 넘칠 남, 넘쳐난다. 범람. 수기가 범람하거나 어혈, 이 어자는 삼수가 들어갔는데 원래는 병질부에 들어간 어혈 어자가 제대로 된 본체죠. 정자죠. 이 어혈입니다. 에, 어혈이 저색이라 막혀, 막히고 막혀 있다. 어혈이 막혀 있다든지. 그 다음에 적체 싸울 적, 막힐 채, 막힐 채, 적체함이 응고되어 있다든지. 응자는 엉길 응, 엉길 응, 에, 엉겨 어, 굳어져 있다든지. 고자는 굳을 고, 굳을 고, 고정되어 있다, 견고하다, 고집이 세다. 고자죠. 틀 안에 꽉 갇혀 있는 모습입니다. 에, 적체된 것이 엉겨서 어, 에, 굳어 있다든지, 에, 등등의, 등등의 에, 에, 증일 때에는, 증일 때에는, 증이 있을 때에는 그 병이 에, 담음 반거하고 수기 범람하고 어혈 저색하고 적체 응고 어, 등등의 증을 가지고 있을 때에는 있을유 줄려 거사적 방법을 가히 과감 응용이라. 줄려, 엄준하고 싸나운, 싸납게, 줄려하게, 매섭게 이런 뜻이죠. 매섭게 거사시키는 사기를 몰아내는 방약을 가히 과감하게 응용해 볼 수가 있다. 거기에 해당하는 약재로서 여, 모모와 같은 것이 있다. 가령, 용, 사용한다. 십조탕이라든지 십조탕, 그 다음에 주거 환적, 주거, 십조탕이나 주거환과 같은 공축 수기하는 것, 공축 수기라. 수기를 칠공 몰아낼 축, 축출해내는, 공격해서 몰아낸다. 이 말이에요. 수기를 공격해서 몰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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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낸다든지. 저당탕급 왕씨 추거 삼방, 에, 저당탕 및 왕씨, 에, 왕씨는 청나라 때에 에, 왕청림이라는 에, 에, 선생님인데, 에, 의림 개착이라는 에, 책 중에서 이 투거하는 에, 에, 어혈을 몰아내는, 우리 몸에서 어혈이 아주 큰 병변 중에 병소 중에 하나일 수 있다. 그래서 어혈을 퇴치하는 에, 그러한 방법으로서 세 가지 대표적인 에, 처방을 제시한 게 있죠. 혈부 추거탕이라든지 격, 격하 어, 추거탕이라든지 또는 소복 추거탕이라든지 이와 같은 세 가지 방이 있어요. 추거하는, 어혈을 몰아내는, 어혈을 몰아내는 세 개의 처방과 같은 공파어혈, 어혈을 공략하여 깨부수는, 파자는 깨부술 파자죠. 파괴하다. 왼쪽에 있는 돌이 뜻을 나타내서 깨부수는 것을 파라고 그러죠. 파. 파괴시킨다든지, 그 다음에 삼생음과 같은, 삼생음과 같은 세 가지 생하게 하는 음과 같은 예, 삼생음이 산풍담, 예, 풍담을 흐트러뜨린다. 풍담을 흐트러, 흐트러뜨린다든지, 공연단, 공연단적 축음지통, 공연단이 음을 몰아내고 통증을 멈추게 한, 하는 작용이라든지, 삼물 비급환, 삼물 비급환, 삼가, 네, 세 가지 물품으로서 비급, 가출비, 급한 상황에 대비해서 만들어진 환이다, 이 말이죠. 삼물 비급환적, 삼물 비급환이 공하 냉적, 예, 냉적을, 냉적을 공하, 공략하여 내리쏟게 하는 그와 같은 기능, 어, 이와 같은 어, 것, 어, 것들을 어, 어, 사용해 볼 수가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가령, 가령, 용, 사용해서 십조탕이나 주거환과 같은 것을 사용해서 공축 수기한다든지, 저당탕을, 저당탕 및 왕시 추거 삼방을 이용해서 어, 공타 어혈한다든지, 삼생음을 이용해서 에, 삼생음이 산풍담하는 것을 이용한다든지, 공연단이 축음 지통하는 것을 이용한다든지, 산물 비급환이 공하 정냉하는 것 등등 이와 같은 에, 기능 등을 이용할, 어, 이용할 수가 있다. 这是일종 경력 도기 중견적 신속 제적적 방법이라. 这是一种一种兵力. 에, 이것은 이것은 일종의 경력, 힘을 아울러서 힘을 아울러서 힘을 모아서 도 어, 도기 중견이라 그 속에 있는 굳은 것을 도자는 찌울 도자인데, 찌울 도, 찌어낸다, 아, 깨부순다, 에, 따서 어, 으깨, 으깬다, 그런 말이 되겠나요? 에, 찌울 도자입니다. 그 속에 있는 아, 단단한 것을 에, 으깨버리는, 으깨버리는 신속, 빠를 신, 빠를 속, 신속하게 제적, 적을 에, 없애는, 제거하는, 적을 제거하는 방법인 것이다. 这是一种病理淘气中间的 어, 그 다음에 중국말이 어, 발음이 어떻게 되죠? 신수, 추, 방파. 예, 글자 하나하나 아, 중국어 음을 또 어, 익히면은 읽을 수가 있는 겁니다. 유, 양양의 장악 적당하니 중병즉, 중병즉지 사거지후 제여조리. 오직, 유, 오직, 이점, 오직, only 뭐뭐 해야만 한다. 양양을, 약의 양을 마땅히 의당, 장악, 적당하게, 적당한 것을 장악해야 된다. 우리말 그대로 장악이죠. 손바닥 장, 잡을 악, 알맞을 적, 마땅할 당, 적당하게 에, 장악해야 된다. 약의 양을 적당히 에, 해야 한다는 것을 어, 왜? 너무 어, 아주 강력한 에, 성질의 독을 가지고 있고 독성을 있고 어, 우리 몸을 에, 병, 병사를 에, 뽑아내기도 하지만 우리의 생명력 또한 에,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 적당한 양을 에, 사람에 맞춰서 써야 된다. 중병, 병에 들어맞을 중병에 들어맞기만 하면 즉 바로 그치게 되니 사거지후 사기가 물러난 뒤에는, 제거된 뒤에는 제여조리로다. 다시 제주다여 나여. 여기서는 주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조리함을 시여해야 한다. 조리 잘 조리하다. 우리말 그대로 그 뜻입니다. 조리 잘 고르게 잘 조리한다. 말 그대로 조리하다는 뜻이죠. 자, 됐죠? 자, 요게 해석입니다. 해석. 참고하세요. 해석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한 단락으로 맞춰야 되겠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이상. 그 다음에 그 처방 하나하나에 대한 거, 처방 하나하나에 대한 거, 이 십조탕이라든지, 에, 십조탕에 대한 아, 처방 내역이라든지, 아, 이와 같은 것들은 에, 또 나중에 에, 추가로 또 살펴보기로 어, 어, 깊게 또 공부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 주거환이라든지, 주거환, 주거환, 주거환이 어떤 어, 처방인지, 네. 다음에 저당탕이라든지, 저당탕, 네, 태양병의 이 저당탕이, 태양병조에 이 저당탕이 나오죠. 저당탕. 저당탕이라든지 이와 같은 약에 대한 것도 우리가 구체적으로 예, 살펴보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 것인지 음, 실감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